유아 책장 DIY 추천 영상 소개입니다. 1단부터 3단까지 가성비 좋은 책장 디자인을 비교 분석합니다. 아이방 인테리어에 맞는 책장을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심플룸 전면 책장으로 아이방을 더욱 산뜻하게 1단부터 3단까지 DIY로 공간에 맞춰보세요. 예쁜 화이트 책장에 아이책을 꽂아주면 우리 아이의 독서습관 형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예요. 지금 바로 46,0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Paradoma 회전 책장으로 공간을 밝게 360도 회전, 넉넉한 수납력에 예쁜 디자인까지 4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아이들 유아 책장으로도 완벽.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 방을 위한 쁘띠 전면 정리대가 48,800원에 아이보리 색상으로 깔끔하고 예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3단 구성으로 아이책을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원목의 따뜻함이 가득한 paradoma 회전 책장으로 우리 아이만의 멋진 서재를 만들어주세요. 360도 회전, 넉넉한 수납력에 50% 놀라운 할인가까지 아이책을 안전하고 예쁘게 정리하세요. 1위입니다. 예다움 아동용 오픈 책장으로 아이방을 더욱 밝고 아늑하게 꾸며보세요. 크림색 3단 책장을 5% 할인된 55,100원에 만나보세요. 아이들의 책 보관과 정리 습관을 길러주는 유아.